자, 13번 문제 볼게요. 60분의 1 곱하기 x가 유한소수가 된대. 밑줄 치시고요. 기약분수로 나타내면 y분의 7이래. 밑줄 치시고요. 자, 60 소인수 분해하면 어떻게 돼요? 6 곱하기 10이니까 2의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 나와요? 맞아요? 맞아, 아니야? 맞아요. 자, 그럼 유한소수니까 누가 없어져야 돼요? 3이 없어져야 돼. 그럼 x는 몇의 배수야? 3의 배수거든. 근데 잠깐 봐봐. 기약분수로 나타내면 분자에 7이 남는데 그럼 7도 남겨야 되니까 7의 배수기도 해야 돼. 우리 중1 때 배웠지? 3의 배수면서 7의 배수, 다시 얘기하면 최소 배수인 21의 배수여야 된다. 이 얘기야. 두 가지 조건에 둘 다 만족해야지. 그럼 21의 배수인데 x가 100보다 크고 110보다 작은 자연수라고 했거든요. 자, 21의 배수 중에 저기 사이에 들어가는 건 뭐야? 100보다는 크고 110보다는 작대. 누구? 105가 만족하나요? 이게 바로 x예요? 자, 그럼 x가 105면요. 자, 2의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분의 1에다가 105를 곱하겠다는 얘기 아니요. 맞음? 그럼 5가 약분되면 처음에 21 남니? 약분되면 뭐 남아? 7 남니? 그럼 어떻게 돼? 2의 제곱분의 7 남는 거야? 그럼 여기가 몇이야? y가? 4가 되겠네? 그럼 둘을 빼라니까 몇 번? 빼라니까 몇 번? 4번 체크하시면 답 된다. 두 가지를 동시에 만족하는 애를 찾아준 거예요. 그래서 답 체크하시고. 자, 개념 알고.